또 저기 하셔도 됩니다. 이제 어, 찍으셔도 되고요. 물도 먹고. 포토타임.
어, 네.
자, 올라오시고요.
아, 아.
우리
네.
관객분들에게 지금 이 순간을 좀 영원히 기억하실 수 있게
네.
네.
간단하게 마지막 인사 했지만 간단하게 잘 돌아가시라고 한마디씩 또 한번 남겨보도록, 어디가?
음.
일로 와.
좋아요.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준형 배우부터 일로 와. 그냥 와 있으면 돼. 괜찮아, 괜찮아. 거기 갈 필요 없어.
어, 참. 아, 드라이 플라워 넘버를 또, 어, 또 어디서 부르지 이제? 라는 생각을 방금 넘버하면서 계속 생각했어요. 음, 또 언젠간 다시 할 수 있는 날이 오길 간절히 바라고 있겠습니다. 어, 집에 돌아가시는 길 진짜 조심히 안전하게 돌아가시고, 네, 늘 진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짧게 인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도 이 드라이 플라워를 하면서 너무 행복했거든요. 어, 우리 관객 여러분들도 지금 드라이 플라워를 보면서 그리고 이 콘서트를 보면서 늘 행복하길 바래요. 그리고 행복했길 바라고요. 어, 앞으로 힘든 일 모두 다 훌훌 널려 던져버리고 그럴 때마다 우리 드라이 플라워를 생각하면서 같이 노래 불러요. 감사합니다. 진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다음에 또 봐요.
네, 어, <clears throat> 드라이 플라워 하면서 사실 사람의 눈을 이렇게 많이 오랫동안 쳐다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사실 성격 자체가 이렇게 눈을 잘 못 마주치는 성격인데 드라이 플라워가 정말 좋은 사람들 그리고 좋은 또 관객 여러분들의 눈을 바라보면서 공연할 수 있었다는 게 저한테는 정말로 큰 용기였고 큰 응원이었고 큰 사랑이었던 것 같습니다. 돌아가시는 발걸음도 조심히 잘 돌아가시고 계속해서 여러분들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는 포토타임 있다는 얘기를 듣고 어, 정민이가 안경을 썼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항상 해왔는데 그래서 안경을 가져왔어요. 네, 사진 저도 제 사진 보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안경이랑 하모니카랑 같이 사진 한 장 찍고 싶습니다. 많이 찍어주시고요. 네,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여워.
예.
감사해요.
네, 개인의 욕심을 좀 채우는 시간을 <laughs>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네.
네, 모두 모두 아무튼 찾아주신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거듭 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어, 언젠가 또 돌아올 날이 있다고 하면 그때 주저없이 저도 돌아올 생각을 항상 마음에 품고 지내고 있겠습니다. 네, 어, 오늘 모두 안전 귀가하시고요. 어, 그러면 또 좋은 일로 또 좋은 자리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아, 예. 날이 정말 춥습니다. 근데 우리들 마음은 춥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말고도 밖에 있는 모든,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춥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적어도, 적어도, 적어도 지금부터라도 따뜻한 마음, 남을 생각하는 마음, 또 우리가 서로를 바라보는 그 마음이 적어도 지금부터라도 영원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고 감사합니다. 자, 이제 진짜 진짜 찐 포토 타임을 후딱 갖고
네.
네.
저희 마무리하도록
좋아요.
오케이, 찐토 타임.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자, 어, 편하게 포지션은
찐토! 찐토 타임.
네.
편하게 앉아주세요. 어.
다 같이 서서도 찍고 뭐 이렇게도 찍고 할까요?
다 같이 어, 앉아서 우리도 앉아서 찍고 셋이 서 있어요.
아, 앉을래요?
<laughs> 어떻게 할 거예요?
뭐예요? <laughs> 아니, 그냥 뭐 개의치 마시고. 이게 무슨, 무슨 자세? 좋아요. 자, 그러면 좌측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왼쪽이요.
주영이가 그랬는데 고개를 살짝 들어야지 사진이 잘 나온다.
자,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정면이요.
정면.
<laughs> 자, 이제 이 층입니다. 이 층.
이 층.
<laughs> 이제 서서 한, 지금까지 서서. 서서.
서서.
자.
서서.
제가 뭘 하나 배웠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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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궁빵이라는 게 있대요. 아궁빵.
아궁빵이요?
네, 그거를 자, 다 같이 이쪽을 보고 뒤로 보고 자, 자기 볼을 이렇게 잡으세요.
네.
이렇게.
네.
그 다음에 볼을 빵빵하게 만든 다음에 이렇게 돌아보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아셨죠? 자, 빨리 빨리 서세요, 형.
뭐? 이게 뭐라고요?
자, 아궁빵.
형, 잠깐 이렇게. 자, 아궁, 아궁빵.
네, 해볼게요.
근데 엉덩이를 꼭 이쪽으로 들려드려야 되나요?
네, 이렇게 딱 보여줘야 돼요. 이렇게.
아, 이게 아궁빵 뭐가 약자야?
자, 하나.
아, 궁뎅이 빵빵해?
아,
아기 궁뎅이.
아기 궁뎅이
빵.
빵빵.
뭐였지?
빵, 빵.
아무튼 네.
나도 어제 배웠어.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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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형, 그러니까 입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좌측이요?
왼쪽.
오른쪽이요? 정면이요? 이 층이요?
음, 됐습니다.
됐습니다.
이게 맞나?
이게 맞죠?
이게 맞나?
이거 맞아?
잘, 잘 예쁘게 찍어주셨을 거고요.
좋아요. 자, 이로써 이로써 저희가 저희 설화고 예술제
네.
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학우들은 들어가서 마지막 무대를 또 준비해 주세요.
네. 좋아요.
네, 여러분 인사. 아, 찍으시느라 못 하시는구나. 여러분 우리 제대로 인사하고 가자.
안녕.
아, 제대로 인사할까요?
그래. 제대로 인사하고. 자, 설화고 전체 차렷 인사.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요. 자, 이제 포토타임은 끝이 났습니다.